정상회담 하나로 반도체 수출이 달라질까요? 구독하고 발표 전후 숫자의 변화를 함께 분석해봅시다. 팔월 이십오일 워싱턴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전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핵심 의제는 반도체, 배터리, 조선업을 포함한 제조업 협력과 경제 안보 동맹입니다. 불과 한 달 전 미국은 한국 수출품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췄습니다. 대신 한국은 미국 내 삼천오백억 달러 투자와 천억 달러 규모 에너지 구매를 제안했죠. 데이터로 확인해봅시다. 이천이십사 년 한국 전체 수출은 육천팔백삼십팔억 달러, 반도체 수출은 천사백십구억 달러, 플러스 사십삼 점 구 퍼센트로 기록적 증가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반도체 수출은 백사십칠억 달러, 플러스 삼십일 점 육 퍼센트, 전체 수출은 육백팔억 달러, 플러스 오 점 구 퍼센트. 에이치비엠과 디디알 오 수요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반도체를 제외한 제조업, 특히 중소기업은 고비용 구조에 막혀 여전히 고전하고 있습니다. 즉, 정상회담이 반도체에는 훈풍이 될 수 있지만 산업 전반에 실질적 회복을 주기는 어렵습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이번 정상회담은 반도체와 배터리 업종에는 관세 안정과 수요 확대라는 긍정적 시그널, 하지만 중소제조업에는 구조적 부담 지속이라는 리스크를 동시에 줍니다. 따라서 투자 전략은 반도체 집중 베팅보다는 이티에프나 글로벌 분산 전략이 현실적입니다. 오늘의 요지는 회담이 불확실성을 줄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숫자가 말해줄 겁니다. 데이터 기반 분석 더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 부탁드립니다.